네, 엄마의 라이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예. 십이월 달인데 아마릴리스가 어, 또 폈어요. 아마릴리스 추석 때 피고 또 피네요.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습니다. 아마릴리스. 지난밤에 영하로 내려갔어. 지금 집 안에, 베란다 안으로 다 들어왔습니다. 이 색깔이 예뻐서 내가 영상 한번 올려봅니다. 레티지아, 레티지아 물 예쁘게 들었죠. 올겨울, 올가을에는 진짜 제 마음이 쏙 들 정도로 예쁩니다. 레티지아 이렇게 큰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하재야. 올 가을에 데려온 아이예요. 저는 여태까지 하재가 없었거든요. 이 아이는 당인 자구도 빨갛게 물들었어요. 땅인 잎장이 하나 시들어지고 있어요. 여기도 낙엽이 지고 예쁘죠? 아, 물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. 이 아이는 나올 나올입니다. 얘는 며칠 전에 살날 어, 친구 집에서 데려온 아이예요. 나눔 받았어요. 미니 염자, 연어 칼라 염자, 제가 키우는 아이고 보자. 나올이고, 이 아이는 흑법사. 이 아이도 가을에, 올가을에 업은 아이입니다. 얘는 방울복랑, 예, 이 아이도 물 예쁘게 들었죠. 어, 방울복랑은 잎꽂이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적심해서 지금 여름에 적심해놨던 아이 삽목했어요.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.
밖에 있다가 지난밤에 영하로 내려간 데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이노 펜덴션 많이 자랐죠. 올가을에 물이 예쁘게 들었습니다. 성장도 많이 해갖고 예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지금 이 아이는 개발이에요. 아이도 지금 꽃망울이 다 맺어 있습니다. 예쁘죠? 꽃망울을 방울방울 맺고 있습니다. 아마 한 이십 일쯤 되면 어, 꽃망울 터뜨릴 것 같아요. 예쁘죠? 이 아이는 루비 네크리셔. 이것도 베란다 거리에 그리고 자라고 있었는데, 아, 지난주에 비 많이 왔을 때 비 맞고 지금 이렇게 탱탱 그래줬어요. 색깔이 빨갛은 보라, 찐보라가 되어 있었는데 지금 물을 많이 먹었습니다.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루비 네크리스 물 많이 먹어서 땡땡하네. 이 아이는 마디바 가을에 업어온 아이입니다. 좀 싸게 업어왔어요. 칠천 원짜리. 큰 화분에, 사각 화분에. 이거는 친구한테 나눔 받았어요. 이렇게 이쁜 화분에 심어서 나눔해줬어요. 내년에 나는 또 뭘 예쁜 걸 심어서 예쁘게 키워서 돌려줘야 할 것 같아요. 아, 여기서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긴게 하나, 긴게 하나 이렇게 예쁘게 키운 거를 줬어. 너무 예쁘고. 지난번에 또 나눔 해줬는데 제가 분갈이를 잘 못했나, 잎이 몇 장 없었다. 또 이렇게 화분 새로 이렇게 나눔 받았어요. 아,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. 이 아이는 홍옥. 네, 여기도 거리되어 있었는데 지난밤에 들어왔습니다. 영하로 내려갔어. 네, 혹시나 싶어서 데려 들어왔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우리 집에서 십 년 넘게 키운 개발입니다. 완전 토종입니다. 음, 꽃이 아마 올해는 많이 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꽃도 한 개도 안 맺었어요. 다른 거하고 다르게. 아까 저쪽에 개발은 꽃이 봉오리가 맺었는데 이 아이는 봉오리 맺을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가, 계, 계절이 바뀌는 줄 잘 모르나 봐요. 대형 화분입니다.
방구 복날이 이뻐서 이렇게 성이 또렷또렷하고 이 아이도 어, 밖에서 키우는 가을에 내놨더만 너무 이쁘게 탕실탕실합니다. 이 아이도 데려온 지 좀 됐거든요. 펜디션이 아마 봄 되면 꽃을 피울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그리고 이 아이도 꽃을 맺고 있고, 미니염자. 네, 우리 집 온지 조금 세월이 좀 지났네요. 해를 먹을수록 아이들이 더 이뻐지는 것 같습니다. 쭉 한 번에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날마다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여기까지 할게요.